어, 음성이 한쪽만 들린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제가 확인해 보니까 그 제 이 화면 녹화 소프트웨어가 업데이트 됐는데 뭔가 옵션이 바뀌어가지고 한쪽만 녹음이 되는 게 맞더라고요. 그래서 변경해서 지금은 아마 양쪽이 다 들릴 겁니다. 혹시라도 한쪽만 또 들리면 댓글을 좀 남겨주세요. 미국 시장이 또 하락했습니다. 유럽 시장도 그렇고. 특이한 거는 두 가지인데, 중국은 중앙은행에서 통화정책을 펴도 힘을 못 쓰고 있다는 점 하나, 아시아는 일정 부분 괜찮은데 반등하거나 이런 기미를 보이는데 유럽하고 미국이 계속 쓸려내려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시아가 일정 부분이 이탈되고 우리나라가 이탈돼, 그러니까 약간 모습이 다른 게 좀 특이한 거거든요. 잠깐 보면 이게 제롬 파월 연준의장 때문에 난리를 쳤던 지난 금요일입니다. 그때 이제 계속 하라고 있죠. 전부 다 음봉이고, 이 유럽이거든요. 이게 제롬 파월 연준의장 난리 쳤던 금요일이었는데 음봉을 계속 치진 않았지만 이 힘 자체는 약해요. 이게 우리나라입니다. 어, 우리나라는 음봉을 이때 친 거죠. 월요일날 쳤으니까. 금요일날 지나서 월요일날 쳤으니까. 그래서 세차게 내려왔고, 그 다음에 이제 머리를 들고, 그 이, 다른 지역은 여기 아랫단에 있는데 우리는 어, 요 아랫단이라고 보면 안 되겠구나. 여기서부터 아랫단이라고 봐야 되니까. 하지만 추세적으로 보면 여기 내려올 때, 여기 내려왔던 요 시기 팔월 십육일 이후에 가장 이 높은 수준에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선진국보다 상대적으로 잘 커버를 하고 있고, 특이한 건 이겁니다. 외국인이 장, 어제 칠천억이나 샀어요. 이거 좀 특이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글로벌 전체적으로 좋지 않다고 느끼는 과정 중에 있다면 외국인들이 왜 이렇게 샀을까라는 생각을 지금 잠깐 하게 되고, 어, 우리나라 그 씨에스아이하고 비에스아이가 반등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것 때문이라고 보기에는 너무 규모가 좀 크거든요. 일단 뭐 며칠, 이번 주 좀 더 봐야 되겠는데, 일단 우리나라가 잘 버티고 있다는 그게 좀 특이사항이다. 중국은 뭐 그 이십육일 날이 이십구일이었으니까 이, 이날 자체 하락폭이 그렇게 크지도 않았고, 사실 이제 움직임 자체는 글로벌 시장하고 약간 흐름이 비슷하긴 한데, 이게 중국이 계속 애를 쓰고 있다는 점에서 놓고 보면 별반 했, 저기 소득이 없는 거죠. 중국이 막 기준금리도 내리고 대규모 공급도 하고, 근데 그게 별 의미가 없습니다. 또 한 가지 특이한 건, 음, 채권 시장입니다. 채권 시장을 보면 십 년 국채 수익률이 계속 올라가고 있죠, 지금. 그 어제도 강의하다가 십 년 국채를 샀는데 손해를 계속 보고 있다. 작년, 작년에 너무 일찍 산 거고요. 올해 들어서 하반기에 샀다고 해도 지금 아직 이익이 못 난 상황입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좀 올라갔다 일단 일 점 오 내려왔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채권을 십 년 국채 수익률을 매집했으면 일 점 오 먹었지만 자가 다시 이제 거의 원, 그러니까 본전 수준으로 지금 육박하고 있는 거고, 이 십 년 국채 수익률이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아직까지 예측이 좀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전체 다 추세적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거든요. 단기채하고 장기채가 전부 다. 이거는 추세적으로 아직 그 확실히 꺾였다, 십 년 국채 수익률이 꺾였다라고 인지하기는 어려운 시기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지만 십 년 국채 수익률을 지금 주식을 빼고 국채를 사는 게 좋긴 한 건데, 어, 최적의 타이밍이라고 보기는 <laughs> 아직은 어렵다. 다만 지금 산다고 해서 문제가 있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이 장기적으로 놓고 보면 이렇게 채권 수익률이 아랫방으로 떨어져서, 어휴, 너무 긴가요? 지금보다는 낮은 수준에서 형성될 가능성이 높, 높습니다. 지금 삼 퍼센트대에 있는데 최소한 이 퍼센트가 깨지는 상황은 발생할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낮으면 일 퍼센트 초반대 혹은 일 퍼센트로 깨질 수도 있거든요. 어, 그러면 당연히 이익이 나겠죠. 그래서 지금 사서 큰 문제는 아니지만 최적 타이밍은 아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은. 그 다음에 원자재 시장에 놓고 보면 유가가 다시 구십 달러 깨졌습니다. 이유는, 아, 유가 보기 전에 이걸 한번 더 볼까요? 이게 구월 이십일일 날 연준이 기준금리를 올릴 걸 전문가들이 예측하는 퍼센테이지거든요. 지금 영 점 칠오 올릴 거라고 예측하는 애들이 칠십이 퍼센트입니다. 상당히 높죠. 그런데 십일월 달도 보면 여기가 가장 높죠. 저 거의 칠십 퍼센트 가까운 사람들이 삼 점 칠오까지 올릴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이게 영 점 오 포인트 올린 겁니다. 구월 영 점 칠오, 그 다음 십일월 영 점 오. 그러니까 이 올라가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죠. 그래서 올 말에 가면 사 퍼센트 육박할 거라고 보고 있는 거거든요. 내년도에도 연준이 기준금리를 계속 유지해야 된다. 그 상승세 인하하지 않아야 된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어서 아직 이 채권 수익률 올라가는 강도가 쉽사리 멈췄다라고 보기에는, 그러니까 쉽사리 지금 이제 정점을 치고 곧 멈출 거야라고 보기에는 아직까지는 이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말씀드렸던 게 이 십 년 국채 수익률이 사 퍼센트를 뚫고 올라갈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전문가들도 있고, 저 역시 그런 부분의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이 십 년 국채 수익률이 올라가는 걸 모니터링 해야 최적 타이밍에 국채를 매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은 모니터링 중입니다. 다시 유가로 넘어가면 가장 주된 이유는 오펙 플러스에서 그 감산에 대한 얘기를 지금 현재 추가적으로 내질 않고 있다라고 하는 요 부분 때문에 아랫방으로 지금 세차게 내려오고 있거든요. 결론적으로는 보면 유가도 그렇고 올라가다가 반등하다 지금 내려오고 있죠. 여기 보시면 구리 가격이, 구리 가격을 볼까요? 예, 구리 가격이 올라가다가 내려오고 있잖아요. 주식시장도 조정을 받고 있고, 다만 채권 시장만 제외하고 원자재 시장하고 주식시장은 경기 수축에 베팅을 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시장이 한동안 요번 주 힘이 없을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런 상황을 유지할 것 같고요. 다만 말씀드렸던 우리나라가 좀 특이하다. 특이하다. 밀려 내려가지 않고 버티고 있다. 그게 외국인이 사는 게 참 특이하다. 뭐 개인들이 사재 끼는 거는 이해를 하겠는데 외국인이 지금 다른 쪽 시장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이머징 시장이 우리 쪽에서 이 주식을 사고 있는 게 좀 특이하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한 가지 더 환율을 보면 이게 원달러 환율이거든요. 얘가 파란 게 요게 달러 인덱스입니다. 이게 추세를 보면 강도가 약간 달라요. 그러니까 달러 인덱스가 떨어지는, 같이 떨어지는 강도보다 우리나라 원달러 환율이 떨어지는 강도가 약간 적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건 좀 좋지 않은 패턴이고요. 그리고 주가가 올라가는 방향에 있는데 환율이 떨어져 주지 않는 거는 좀 안 좋은 패턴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게 팔월 십일일 날부터 여기 보시면 팔월 이십이일까지 환율이 이렇게 우리나라 통화 가치가 떨어졌죠. 실제로 우리나라 주가가 떨어진 거는 여기 팔월 십육일에 정점을 찍고 내려왔거든요. 그러니까 팔월 십일일부터 놓고 보면 요언절이죠. 기간이 짧으니까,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 쭉 보면 이게 팔월 언제죠? 칠월 뭐 십삼일부터 여기까지 주가가 계속 밀고 올라왔잖아요. 이런 상황이면 사실 칠월 십육일께죠. 그러니까 칠월 이쪽이거든요. 여기. 여기서 이 추세가 이렇게 밑으로 밀려 내려가는 패턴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뒤 이게 계속 추세적으로 주가 올라갈 때까지 밀려 내려가는 게 아니고 그 중간에 다시 환율이 이렇게 올라간다는 얘기는 이 언저리에서는 주가하고 환율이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뜻이거든요. 이런 패턴은 좋은 패턴이 아닙니다. 우리나라 주가가 내려오면 통화가치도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사실 내려와줘야 되거든요, 환율이. 시장 환율이 내려온다 하더라도 상대적으로 그렇게 세게 내려오진 않을 것 같고요. 다만 지금 달러를 잡는 게 아니고 나중에 그 십 년 국채 수익률 작업을 할 때 그때 잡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다른 걸 보면 경제지표들이 좀 나왔는데, 미국 이제 미, 어, 중국의 씨엔아이 여기 중국 중국의 제조 PMI 지수는 뭐 지금 작년 후반 이후에 살아나질 못하고 헤매고 있습니다. 지금. 이건 비제조 부분이거든요. 비제조 부분은 이제 코로나 급격히 어, 이 봉쇄, 제로 봉쇄를 한 뒤에 다시 반등하긴 했는데 추세적으로는 계속 힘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앙은행에서 통화정책을 함에도 불구하고 그게 경제지표에 그렇게 영향을 미치지는 못하고 있고 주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그리고 미국의 고용시장은 이걸로 보는 것보단 이걸로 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다른 걸 보여드릴게요. 그거 보기 전에 이걸 먼저 볼까요? 유럽의 그 씨피아이 지수가 나왔거든요. 근데 이 유럽은 아직도 이게 정점을 안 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코어 씨피아이 전월 대비 증감률이 계속 증가하고 있죠. 영 점 오. 직전에 영 점 일이었는데 그냥 전체 씨피아이도 영 점 일인 게 영 점 오로 올라왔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도 여기 보시면 팔 점 구 퍼센트였는데 요번에 구 점 일 나왔고요. 코어를 보면 사 점 영인데 사 점 삼이었어요. 그러니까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이게 어, 러시아가 계속 에너지 가지고 작당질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계속 영향을 받고 있는 걸로 보이, 보이고요. 이거 누지원 기사고 김희슬 기자께서 올리신 건데, 아, 그리고 요거는 씨엠이에서 올린 겁니다. 음, 씨엠이 데이터입니다. 올리신 건데, 프랑스 양지에서 필요한 물량을 확보해서 영향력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긴 한데, 여기 프랑스 에너지 기업의 수출을 전면 중단했습니다. 지금 독일 뭐 삼 일간 중단한다고 얘기를 나왔고, 얘기를 했죠. 근데 아마도 다른 기사를 보면 얘네가 앙지라고 하는 회사 구십 퍼센트 정도의 그 비축을 했답니다. 그래서 문제가 없다 얘기를 하긴 하지만 문제는 겨울철이 됐을 때 이, 어, 작년과 같은 그런 그 아주 편안한 에너지 공급이 되겠느냐, 그건 아닐 거라는 생각이 좀 계속 들고요. 그리고 푸텔, 플라, 어, 이 대금 공급을 루블화로 지불하라고 계속 얘기를 하고 있고 그거에 서명을 했거든요. 그래서 루블화로 지급하지 않는 국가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스 공급을 중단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전쟁, 그러니까 에너지를 무기화하고 있는 것들이 있고 이것이 유럽의 그 인플레이션 압력을 진정을 못 시키고 있는 것 같고, 미국은 자국에서 에너지들 생산이 끝나기 때문에 수출 국가죠. 문제가 없지만 유럽은 저쪽에서부터, 그러니까, 어, 러시아로부터 공급을 받는 경우가 많고, 또 일부 그러니까 석유를 생산하고 있는 영국조차도 지금 인플레이션율이 뭐 이런 상황으로 가면 내년에 이십이 퍼센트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전문 <laughs> 골드만삭스가 그랬던가요? 블룸버그가 그랬던가요? 하여튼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겨울이 되면 될수록 이 에너지로 인한 인플레이션 압력 부분뿐만 아니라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에너지가 높아지면 가격이 공장이 잘 돌지 못하고 장사하는 그, 그 서비스업 쪽에 있는 쪽이, 어, 장사 시간, 시간 자체가 줄어들게 될 겁니다. 그리고 어느 국가인지 모르겠지만 에너지를 배급제로 하는 형태의 얘기도 나왔거든요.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이 푸틴이 이렇게 난리를 치는 것 때문에 유럽의 경기 수축 압력이 세지게 나오는 상황이 될 것 같고, 그게 글로벌 경제에 주름살을 만들 것 같습니다.
거기에 코로나 확산 부분 하고요. 한 가지 더 들여다봐야 될 게 이 부분이 있거든요. 음, 어느 거냐면 이겁니다. 이 잡 오프닝, 그러니까 이, 어, 미국의 Advisor Perspective고 미국의 잡 오프닝과 관련된 데이터들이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 얘가 신규 일자리, 이게 고용, 이게 이제 그만두는 거거든요. 요 밑에 거는 해고입니다. 해고. 기업에서 해고하는 거, 이건 스스로 그만두는 거죠. 근데 <laughs> 각각의 패턴을 잘라서 이렇게 놓은 걸 보면 이 경기 확장 국면에 상승하다 경기 정점 부근에 오면 이게 강도가 떨어지기 시작하죠. 올라가는 게 멈추고 지금 이 강도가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동평균선이 보면. 그러니까 실업률은 삼 점으로 가장 최저치를 치고 있지만 얘가 살짝씩 들리고 있거든요. 지금 최저치를 치고 있지만 고용시장도 정점 언저리에 와 있다고 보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바닥을 치고 올라가고 있다가 살짝 내려오고 있긴 하거든요. 그런, 그런데 전체적인 고용지표를 놓고 보면 정점 언저리에 있는 것 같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하반기 혹은 내년으로 넘어가면 걸-, 넘어갈수록 실업률도 올라가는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인플레이션 압력은 상대적으로 빠른 속도로 내려오지 않을 거기 때문에 정점을 치고 내려온다 하더라도 미국 인플레이션 압력이 빨리 내려오진 않을 것 같거든요. 천천히 내려올 것 같고, 유럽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인플레이션 압력이 계속 시달리고 있고 에너지 충격을 계속 받게 되면 추가적으로 시달릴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거기 유럽 마찬 유럽도 미국만큼 높진 않지만 일정 부분은 내려오는데 속도가 덜할 거예요. <laughs> 그러면 시간이 가면 갈수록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하는 뉴스 보도가 시장을 점령할 것 같습니다. 이 말씀드렸던 푸틴의 에너지 무기화 코로나 확산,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이야기들, 이런 것들이 주식시장을 짓누르게 될 것 같습니다. 올 겨울에. 어, 지금 짓눌려서 내려가길 거라고 생각은 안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지난번 그 조정 이후에 아직은 그 조정 국면을 더 진행할 것 같고요. 일정 부분 이 <clears throat> 반등은 할 것 같은데 그 반등 강도가 그렇게 세진 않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지난번에 포지션을 줄였다 말씀드렸는데 요번에 반등하게 되면 포지션을 또 줄이게 될 거고, 아마 전부 다 청산을 할지 아니면 부분적으로 남겨두고 다시 추가적으로 일정 부분 시간을 더 볼지를 고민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생각에는. 그리고 주택가격, 아, 이거는 이제 미국의 제조 PMI 지수인데 지역별로 나온 것들을 혼합해 놓은 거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평균치거든요. 예, 미국의 제조 PMI 지수는 각 연준에서 뽑아내는 걸로 놓고 보면 이미 경기 수축 국면으로 좀 더 심화되고 있는 과정을 보이고 있고요. 다만 아이에스엠, 그러니까 미국 공급자협회에서 내고 있는 PMI 지수를 놓고 보면 아직은 경기 수축 국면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현재 상황으로 놓고 보면 얘도 추세상으로 계속 아랫방향으로 밀릴 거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전체로 놓고 보면 제조업은 이미 경기 수축 국면으로 들어가 있거나 들어가려고 그쪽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고, 서비스 PMI 지수가 일정 부분 아직 수축 국면으로 들어가진 않았지만 계속 약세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어서 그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겨울 뭐 이렇게 넘어가면 넘어갈수록 전부 다 경기 수축 국면으로 진입해서 이거 역시 결과적으로는 주식시장을 아래로 짓누르는 요인으로 작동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빠르면 구월, 늦으면 시월 달에 음, 주식시장이 정점을 마지막으로 치고 또 다시 흘러내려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현재로서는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